고민도 하지마. 아, 이젠
테스트 캠프에서 만든 조보아의 차박 텐트.
별이 빛나는 밤에. 한국인들이 정말 못하는 것 중에 하나, 남이 해주는 나에 대한 칭찬을 스펀지처럼 잘 흡수하는 겁니다. 오늘 입은 그 옷 잘 어울린다는 말에 에이 아니에요 라고 손사래부터 치고요. 이번 작품 정말 좋았다고 인정해주는 말에는 실제로는 안 그런데 좋게 봐주셔서 그런 거라고 무마해버리죠. 아무리 겸손이 미덕이라고는 하지만요. 그렇게 나를 향한 응원을 부정해버리면 나오려던 칭찬도 쏙 들어가게 되고요. 나를 좋게 봐준 사람들의 안목이 잘못됐다는 오해까지 불러옵니다. 자신을 스스로 낮추는 건 나를 대신해 나를 아껴준 사람들의 마음을 돌아서게 만듭니다. 나한테 온 응원과 칭찬을 있는 그대로 믿어봐도 괜찮을 거예요. 여기는 김이나의 별이 빛나는 밤에. 11월 17일 수요일 김이나의 별이 빛나는 밤에 첫 곡은 퀸과 데이빗 보위의 Under Pressure였습니다. 2866님은 칭찬받으면 맞아요. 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하하하. 할 수 있는 날이 과연 제 인생에 올까요? 벌써 부끄러워요. 라고 해주셨고, 남국현님도 저도 누가 칭찬해주면 괜히 쑥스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하기 연습 중이에요. 감사합니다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라고 하면, 왜냐면 저는 그 말이 더 이어진단 말이에요. 계속 아니에요 이러면 다 아니야 너무 어쩌고저쩌고 이래 하면은 아 아니라니까요. 계속 이게 <laughs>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하면 그냥 그 상황이 이제 종료가 됩니다. 도저히 이걸 못 견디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그냥 감사합니다가 제일 나은 답변인 것 같고, 말 그대로 이거는 상대방의 어떤 진짜 안목을 존중하는 거, 그거 되게 좋은 말이네요. 그런 식으로 좀 우리는 되게 칭찬을 갈구하면서도 막상 그게 왔을 때 왜 이렇게 항상 받아 쳐낼까요? 그쵸? 연습을 해봐야 되는 일 같고, 임현주님은 대장부엉 오늘 유나 언니 나온다면서요 라면서 퍼덕퍼덕 난리가 나셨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고요. 보이는 라디오 당연히 켜놨습니다. 오랜만에 정규 앨범으로 돌아온 저의 별밤지기 선배님이십니다. 가수 윤하 씨가 찾아와 계십니다. 광고 듣고 바로 모실 테니까요. 윤하 씨에게 궁금한 점, 또 이번 앨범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 있는 분들은 단문 50원, 장문 100원 드는 문자 샵 8001번이나 무료인 스마트 라디오 미니로 보내주세요. 미니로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 보실 수 있습니다. 별밤에서는 피부 흔적 지우개 히루스카에서 색소 침착 화장품, 피로회복제 구론산 바몬드에서 음료, 과학적인 공부계획 에빙플랜드에서 망각곡선 스터디 플래너를 선물로 드립니다. 달라도 마침 내일이 수능이잖아요. 그 수험생들에게도 너무나 따스한 편지가 될 것 같아서 유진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유진님께는 별밤에서 선물로 화장품 보내드릴 거고요. 밤 11시 부엉이들이 남겨놓고 싶은 그날의 이야기 뭐든 좋으니까 문자, 미니 또는 별밤 홈페이지 하루틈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이렇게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수다 떠는 시간인데 제 앞으로 손편지가 하나 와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고1 아들, 고3 딸을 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학창시절부터 즐겨 듣던 별이 빛나는 밤의 프로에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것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고3 딸아이가 2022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입니다. 그동안 먹고 사는 게 바빠서 딸아이에게 신경을 많이 못 써줘서 미안하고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정말 수고 많았고 노력한 만큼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란다고 전하고 싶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그리고 전국의 모든 수험생들도 함께 응원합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고 추신. 몇 년 전부터 여가 시간에 기타를 배워서 고3 딸아이에게 평소 말로 잘 표현하지 못한 마음을 노래로 표현해 봤습니다. 라면서 울산에서 예지 아빠가 라고 박원웅님께서 보내주신 손편지인데, 이러면서 그림 솜씨가 <laughs> 너무 좋으세요. 깜짝 놀랄 만큼 저 무슨 포스터인 줄 알았는데 직접 그리신 고3 딸에게 라는 어떤 약간 싱글의 썸네일 같은 그런 너무너무 잘 그리셨고 더불어 CD도 보내주셨어요. 아무래도 이게 저희가 정식 심의 절차 같은 거 막 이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틀어드릴 수는 없지만 너무나 특별한 편지였어가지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와, CD 한 장을 이렇게 손수 다 만드신 거 아니에요? 그림도 보니까 본인이 그리셨겠네요. 엄청 너무너무 다재다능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아주 강력한 수험생들을 향한 에너지가 3, 4부에 가득하지 않습니까? 또 수험생뿐만이 아니죠. 수험생을 가족으로 둔 모든 분들 함께 떨리는 마음으로 이 밤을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 전체가 이렇게 하나가 되는 날이 잘 없죠. 하나가 된 마음으로 모두의 안전과 특히 이제 출근 시간길 막 그런 거 막 수험생들이 최선을 다하기만을 바라는 딱 그런 하루예요. 정말 선한 하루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무튼 오늘 3, 4부에서는요. 수험생들에게 보내는 응원 별밤에서 전해보겠습니다. 아들, 딸, 형이나 동생한테 보내는 응원도 좋고요. 직접 아는 사이는 아니지만 수능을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수험생에게 해주고 싶은 말 따뜻하게 전해주세요. 수능 잘 보고 지금 지내고 계시는 분 선배들도 있겠고, 수능은 진짜 망쳐서 다 끝난 것 같았지만 나 이렇게 지금 너무 멀쩡하게 잘 살고 있다는 분들부터 다양한 이야기면 좋겠어요. 단문 50원, 장문 100원 드는 문자 샵 8001번이나 무료인 스마트라디오 미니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수험생들에게 보내는 부엉이들의 응원 기다리면서 너무 좋아하는 노래 하나 듣고 올게요. 신화의 I Pray For You.